영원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룻기 우리 삼 장, 룻기서 삼 장 일 절에서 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룻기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함께하던 하녀들 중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우리를 까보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게 할 일을 네게 알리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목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은혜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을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함께 읽습니다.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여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는 어, 룻과 보아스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죠. 어, 천천히 또 본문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나오미의 계획이 나오죠. 나오미는 그 룻이 그 안식하고 복되기를 원해요. 그 안식과 복이 평행법적으로 그 사용되었죠. 그러니까 안식이 복입니다. 오늘 쉬는 날인데 뭐 쉬니까 좋죠.
<laughs> 성경에서 말하는 안식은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죠. 영혼이 쉬는 겁니다. 영혼이. 우리의 영혼이 분주함을 내려놓고 오롯이 창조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이에요. 그것이 바로 쉼이에요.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안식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복. 그 복된 안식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오미는 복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룻을 보고 안식과 복을 누리기를 그렇게 축복을 하고 있어요. 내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룻이 안식과 복을 누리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보아스를 만나는 것이었어요. 이 시대적 배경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이 당시 여성이 그 안식과 복을 누리는 방법은 남편을 만나는 거였어요. 남편, 좋은 남편을 만나는 게 안식과 복을 누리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권유를 하는 거죠. 오늘날 대입을 하면 이런 권유를 하면 큰일 납니다. 그죠? 우리 뭐 남자들한테 여자 책임져야 된다, 혹은 여자들한테 좋은 남자 만나면 인생 편다, 이런 얘기를 하면 그 시대와 문화를 고려할 때 굉장히 잘못된 사고죠. 그죠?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고대 군동의 눈으로 봐야 돼요. 그 문화를 보고 봐야 되니까 이렇게 좋은 남자를 만나는 게 안식과 복을 누리는 방법이었다는 거죠. 그 나오미는 보아스를 소개할 때 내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너를 돌봐준 보아스라는 거죠. 너를 돌봐준 보아스가 우리의 그 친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친족이라는 말을 통해 그 어제 나눴던 고엘 제도가 생각이 나죠. 친족이라는 것은 기업을 물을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룻이 보아스 가정으로 어, 소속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법적으로 소속이 될 수 있다 이 얘기를 합니다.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보라. 그러니까 나오미가 그 룻을 그 주목시킵니다. 그죠? 보아스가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삭을 타작한 다음에 까불기를 해야 되는데, 까불기 그러니까 큰 키에 이렇게 두고 뿌리는 걸 얘기를 하죠. 바람에 날리는 걸. 그러면 겨는 날아가고 알곡이 남게 됩니다. 알곡과 겨를 이렇게 구분을 하고 나면 할 때는 집에 가지 않고 타작 마당에서 잔치를 벌이면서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아스는 타작 마당에서 잠을 잘 거라는 거죠. 삼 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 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나오미는 그 룻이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숨어 있으라고 어, 합니다. 그러니까 단장을 하고 어, 단장을 하고 그를 만나라는 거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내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보아스가 누워 있으면 그곳에 가서 슬며시 이렇게 누워 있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보아스가 알아서 한다는 거죠. 나오미는 매우 구체적으로 보아스와 룻이 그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룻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일이죠. 밤에 타작마당에 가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뭐 오늘날처럼 치안이 좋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밤에 그렇게 타작마당에 가는 것도 위험하고 혹시 또 엉뚱한 소문이 날 수 있는 그런 사건이죠. 매우 대범한 행동입니다. 어, 그런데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오 절 보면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룻은 참 착합니다. 그죠? 그래서 시어머니의 말씀에 순종을 하겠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죠. 어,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룻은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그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갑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볼 수 없는 곳에 이렇게 숨어 있게 되는 거죠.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그러니까 예상대로 보아스는 보리를 까부른 다음에 축제를 즐기, 즐깁니다. 신나게 먹고 마신 다음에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누웠어요. 이 감사한 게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누워요. 끝에. 가장 구석자리에 그 보아스가 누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룻이 그 은밀하게 다가가기에 좋은 장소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주님의 섭리죠, 그죠? 이 룻기를 보면 주님의 섭리가 잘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런 게 잘 나와요. 룻은 조용히 다가가서 그의 옆에 이렇게 눕습니다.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얼마나 조용히 갔는지 혹은 뭐 보아스가 많이 피곤해서일까요? 인기척을 느끼지 못한 채 밤이 깊어집니다. 그런데 보아스가 놀라 몸을 돌이켰는데 룻이 누워 있는 것을 발견해요. 그러니까 순서상 룻이 누워 있는 것을 보고 놀란 게 아니라 잠자다가 놀라서 깼는데 룻이 누워 있었다, 이렇게 순서가 돼 있죠. 무엇 때문에 놀랐는지, 이 놀람이 룻과 이어진데 어떤 작용을 했는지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깨우신 것만 같은 어떤 그런 뉘앙스의 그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룻과 보아스를 만나게 하기 위해 선하게 인도하신 거죠. 만약에 다음 날 아침이 밝기 전에, 만약에 그 다음 날 아침이 밝았을 때 깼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안 좋은 소문이 다 났겠죠. 그런데 아침이 밝기 전에 어두운 밤에 둘이서 대화를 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 어두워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룻이 이쁜 옷을 입고 기름을 발라서일까요? 그 보아스는 한눈에 룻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죠? 그 우리 이렇게 여성들이 그 예쁘게 단장을 하면 못 알아볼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런 것처럼 이렇게 못 알아봅니다. 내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룻은 다 자신을 당신의 여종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요. 그전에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모압 여자다, 뭐 이렇게 하녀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를 했어요. 그런데 당신의 여종이다 이렇게 어, 소개를 하죠. 그 이어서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같은 이불을 덮고 이렇게 자자는 거죠. 보아스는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룻은 어떻게 해달라고 <laughs> 이렇게 요구까지 합니다. 매우 적극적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또한 그렇게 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정당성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다라는 거죠. 재미있는 부분이 화요일 본문이에요. 그 이 장에서 뭐 이렇게 머리 그 머리를 땅에 대고 절을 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당신이 기업 물을 자라며 나를 덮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관계가 매우 그 변화가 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보아스는 한결같아요. 예. 룻이 룻을 제일 처음에 만났을 때 내 딸아 이렇게 표현을 했었거든요. 여전히 평정심을 가지고 내 딸아 이렇게 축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말이 축복이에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보아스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참 습관처럼 되어 있던 그런 훌륭한 성품과 신앙의 소유자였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왜 너는 축복을 받아 마땅한 사람인지를 쫙 설명을 해줘요. 내가 가난하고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러니까 그녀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인애를 베풀었기 때문이에요. 축복을 받기 위해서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은 사실 이중적인 모습이죠. 하지만 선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축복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이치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축복을 받기 위해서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은 이중적인 마음이에요. 그죠? 가면을 쓴 마음이죠. 하지만 선한 행동을 했을 때 축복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이치예요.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의 방법이죠. 가슴에서 나오는 인애를 베풀 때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인애가 목적이 된 삶을 살아야 돼요. 축복을 받기 위해 인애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인애를 베푸는 것이 목적이 돼야 된다는 거죠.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록 룻이 인애를 베풀었습니다.
이 베푸는 것이 생각보다 처음이 쉬운데 끝까지 가기가 힘들어요. 그죠? 끝까지 가기가 힘든데 룻은 계속해서 한결같이, 아니 더 큰 마음으로 나오미를 섬겼어요. 시어머니를 섬겼어요. 과부를 섬겼어요. 그 모습을 보아스는 매우 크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녀를 감싸줘요. 그녀의 감정을, 두려워할 것 같은, 무서워할 것 같은 그녀의 감정을 만져주죠. 그녀에게 두려움이 느껴졌을 거예요. 혹은 그녀가 안쓰럽게 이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죠. 어쨌든 그녀의 마음을 만져줍니다. 정서적인 안정감으로 끝나지 않아요. 내 말대로 다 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룻, 당신을 덮어주겠다는 말이에요. 이 지금 밤에는 너를 덮어주진 않겠지만 이렇게 너를 덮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죠. 그리고 너는 현숙한 여인이니, 연이, 여, 여자이니 전혀 문제가 전혀 문제가 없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그 혈통이 있었습니다. 그 율법적으로 그 사람에게 먼저 의사를 물어보고 보아스에게 어, 넘어오게 되죠. 어, 그 내용이 사장에 이렇게 제시가 됩니다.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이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보아스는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정확한 행동을 정리해요. 이 관계에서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잘못을 했고 뉘우치고 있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라. 앞으로 이런 행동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행동 강령들이 정확하게 제시가 되어야 합니다. 가족끼리 사소한 다툼이 있을 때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까지 해달라. 혹은 이, 이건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정확한 행동의 강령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아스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그 밤이 너무 깊어졌기에 룻을 바로 보내지 않고 밤에 여기에 머무르라고 합니다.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침이 되면 보아스 자신이 이 고해를 다 처리하겠다는 거예요. 가까운 기업 물을 자를 만나서 책임을 이행하라고 하고, 만약에 그렇지 않겠다면 내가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대화가 끝이 납니다.
참 재미있는 대화죠. 그 남 연애 이야기는 언제나 들어도 이게 <laughs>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뭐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연애 얘기가 꼭 빠지지 않고 이렇게 나오죠. 그 본문을 보면 제가 계속 참 이게 강조를 했는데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잘 드러나요. 하나님의 섭리. 정말 우연찮게 이렇게 무사하게 모든 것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도 우리가 애쓰지 않아도 잘 진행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계속 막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어제 주일 설교를 묵상하면서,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걸어가다가 그 생각을 참 했어요. 그러니까 잘 흘러가는 것들이 있는데 딱 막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너무 인간적인 힘으로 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을 좀 기다려야 되는 그런 여유가 필요한 것 같아요. 여유가. 그런데 오늘 보아스와 룻의 만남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서서히 인도해 주세요. 딱 정확하게 정확하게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보아스도 너무 이렇게 급발진하지 않고 축복해 주며 안아줍니다. 룻 또한 천천히 그러면서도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당당하고 당돌하게 이렇게 기다려요. 기다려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둘을 만나게 하시죠. 어, 요즘 또 어, 우리 가운데도 뭐 이런 고민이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선하게 인도하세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천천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여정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들은 말씀을 묵상하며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은혜 감사합니다. 룻을, 그 불쌍한 여인을 선한 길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의 삶이 빗장이 막힌 것처럼 깊은 바다 웅덩이에 있는 것처럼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룻이 그 어두운 밤 아무 목적도 없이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걸어갔던 그 밤처럼 우리의 오늘의 일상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기에 그 주님을 믿음으로 걸어갑니다. 아버지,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십 년 가운데 함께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보아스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헤세드를 통하여 힘을 얻고 위로받고 진정한 안식의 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특별히 오늘 어린이날인데 우리 귀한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 주님 특별하게 사용하여 주셔서 아버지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과 다른 세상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뛰어난 그런 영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목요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또 어린이날이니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또 청소년부, 유초등부, 또 유치부 어린아이들이 또 주님 안에서 복임을 알고 또 주님 안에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정말 사회적 영향력을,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보아스 같은 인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영혼들이 이렇게 세워주고 인애를 베풀 수 있는 넉넉함을 가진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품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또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